할머니, 여기는 은행이에요. 하수구가 아니라고요.
신한은행 강남지점 로비에 김 과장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칠십오 세의 박순자 할머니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검은색 낡은 외투를 입고 작은 보자기를 든 할머니의 모습을 본 은행 직원들이 코를 막으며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냄새가 심하네요. 목욕을 언제 했는지, 저런 분들이 왜 우리 은행에 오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대기 번호표를 든 박순자 할머니는 조용히 의자에 앉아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변 고객들이 하나둘 자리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마치 전염병 환자라도 되는 양 말이죠. 할머니는 그런 시선들을 느끼면서도 꿋꿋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십칠 번 고객님.
드디어 할머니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나 창구로 향했어요. 하지만 김 과장의 표정은 이미 짜증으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어르신, 무슨 일로 오셨어요?
손자 통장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왔습니다.
할머니의 정중한 말씀에도 김 과장은 눈살을 찌푸렸어요. 그리고는 동료 직원에게 속삭였습니다.
또 생활보호 대상자인가 봐요. 왜 이런 분들이 우리 지점으로 오시는 거죠?
박순자 할머니는 가방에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오래된 가죽 지갑에서 나온 통장은 낡고 구겨져 있었어요. 김 과장은 그 통장을 받으며 노골적으로 표정을 찡그렸습니다.
어르신, 솔직히 말씀드리는데 냄새가 너무 심해서 다른 고객분들이 불편해하고 계세요. 혹시 다른 지점으로 가시면 안 될까요?
제가 냄새를 풍기나요?
할머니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김 과장은 더욱 거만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정말 심합니다. 여기는 브이아이피 고객들이 많이 오시는 곳이거든요. 좀 더 적합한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주변에서 지켜보던 다른 직원들도 킥킥거리며 웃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의 두 손이 미세하게 떨렸어요. 하지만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그럼 업무 처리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글쎄요. 일단 오늘은 어려울 것 같고요. 다음에 좀 더 깔끔하게 하고 오시면 도와드릴게요.
은행 로비의 다른 고객들도 상황을 지켜보며 혀를 찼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할머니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빨리 나가기를 바라는 눈치였습니다. 과연 이 평범해 보이는 할머니에게는 어떤 숨겨진 비밀이 있을까요? 그리고 다음날 이 은행에서 일어날 충격적인 사건은 무엇일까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박순자 할머니는 칠십오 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계셨습니다. 서울 강남구 한 조용한 골목에 위치한 작은 한옥에서 혼자 사시며 늘 검소한 차림새를 고집하셨어요. 오늘도 십 년 넘게 입어온 검은색 외투에 낡은 운동화를 신고 계셨죠. 할머니의 하루는 언제나 손자 민준이를 생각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대학교 이 학년인 스무 살 민준이는 할머니에게 있어 전부나 다름없었어요. 부모를 일찍 여인 민준이를 키우느라 할머니는 평생을 검소하게 살아오셨습니다.
민준이가 용돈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할머니는 방 한쪽에 놓인 낡은 서랍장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십만 원짜리 지폐 몇 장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어요. 할머니가 월급쟁이였던 시절부터 조금씩 모아온 소중한 돈이었습니다. 민준이 학비와 생활비를 위해 아껴둔 돈이죠. 은행에 가서 통장을 만들어서 이 돈을 넣어둬야겠어요. 할머니는 혼잣말을 하며 돈을 보자기에 싸셨습니다. 민준이가 필요할 때 언제든 찾을 수 있도록 통장을 만들어주고 싶으셨거든요. 손자에 대한 할머니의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깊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간단히 마치고 할머니는 외출 준비를 하셨어요. 거울을 보며 옷매무새를 다듬으시는 모습이 단정했습니다. 비록 옷은 낡았지만 할머니만의 품격이 묻어났어요. 오랜 세월 쌓인 내공이랄까요? 민준이한테 좋은 일을 해드릴 수 있을 거예요. 할머니는 지갑을 챙기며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 지갑 역시 십여 년을 함께한 낡은 가죽 지갑이었어요. 하지만 할머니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한 물건이었습니다. 그 안에는 민준이의 어릴 적 사진들이 가득 들어있거든요. 집을 나서기 전 할머니는 현관 신발장 위에 놓인 액자를 바라보셨습니다. 민준이의 대학교 입학 사진이었어요. 환하게 웃고 있는 손자의 모습을 보며 할머니의 얼굴에도 따뜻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우리 민준이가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마워요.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시는 할머니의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손자를 위한 일이라면 무엇이든 기꺼이 하실 각오가 되어 있으셨거든요. 비록 겉모습은 평범한 할머니였지만 그 마음속에는 누구보다 단단하고 따뜻한 사랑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강남지점 은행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도 할머니는 계속 민준이를 생각하셨습니다. 통장에 돈을 넣어두면 민준이가 얼마나 기뻐할지 상상하시며 말이죠. 하지만 할머니는 아직 모르고 계셨습니다. 자신이 곧 겪게 될 모욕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 말입니다. 박순자 할머니가 은행에서 나온 후에도 김 과장과 직원들의 조롱은 계속되었습니다. 마치 재미있는 구경거리라도 본 양 킥킥거리며 웃어댔어요. 진짜 어이없네요. 요즘 그런 분들이 왜 우리 강남 지점에 오는 거죠? 김 과장이 동료들에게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노골적인 혐오감이 담겨 있었어요. 마치 자신이 얼마나 고급스러운 곳에서 일하는지 자랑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말이죠. 맞아요, 김 과장님. 저희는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상대하는 지점인데 말입니다. 박 대리가 거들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했어요. 그들에게는 할머니가 단순히 귀찮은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냄새가 장난 아니었어요. 제가 거의 숨을 못 쉴 뻔했다니까요. 최 계장이 과장되게 손으로 코를 막는 신의를 하며 말했습니다. 주변 직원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할머니에 대한 조롱이 그들에게는 하나의 오락거리가 되어버린 거죠. 이런 분들은 왜 시중은행을 안 가고 우리 같은 곳에 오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신한은행이 아무나 오는 곳인 줄 아나 봐요. 직원들의 대화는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자신들보다 한참 아래 사람이라고 여기는 듯한 태도였어요. 그들은 할머니의 검소한 차림새만 보고 함부로 판단해버린 거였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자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직원들이 모여서 식사를 하면서도 할머니 이야기를 계속했거든요. 아까 그 할머니 말이에요. 손자 통장 만들어달라고 하더라고요. 에이, 설마 돈이 있기나 할까요? 아마 몇만 원 넣으려고 했을걸요. 김 과장의 말에 다들 배를 잡고 웃었습니다. 그들은 할머니를 완전히 우습게 여기고 있었어요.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편견에 가득 차 있었죠. 근데 정말 다시 오실까요? 글쎄요. 워낙 창피를 당하셨으니까 안 오시겠죠. 그럼 다행이네요. 냄새 때문에 다른 고객분들도 불편해하실 텐데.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박순자 할머니가 어떤 분인지, 그리고 자신들의 행동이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올지 말이에요. 할머니는 그냥 넘어갈 뿐이 아니었거든요. 오후가 되어서도 직원들의 수다는 계속되었습니다. 마치 할머니를 쫓아낸 것이 자신들의 큰 공로라도 되는 양 으스댔어요. 우리가 은행 이미지를 지킨 거죠. 맞아요. 이런 게 진짜 고객 서비스 아닌가요? 그들의 잘못된 생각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습니다. 하지만 내일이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는 사실을 그들은 꿈에도 몰랐어요. 집으로 돌아온 박순자 할머니는 한참 동안 말이 없으셨습니다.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칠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이런 모욕을 당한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이런 일이 있을 수가. 할머니는 거실 소파에 앉아 오늘 있었던 일을 곰곰 생각해 보셨습니다. 은행 직원들의 차가운 시선과 모욕적인 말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화를 내기보다는 오히려 씁쓸한 마음이 드셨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다니. 할머니는 탁자 위에 놓인 낡은 전화기를 바라보셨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무언가 결심이 서는 것 같았어요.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드셨거든요. 손을 떨며 전화기를 들어올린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셨습니다. 하지만 이내 마음을 굳히고 번호를 누르기 시작하셨어요. 몇 번의 신호음 후에 전화가 연결되었습니다. 여보세요, 저 박순자입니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정중하고 차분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전화 너머에서 정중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와 오랜 인연을 가진 분 같았어요. 오늘 신한은행 강남지점에서 좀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할머니는 차근차근 오늘 있었던 일을 설명하기 시작하셨어요.
은행에서 당한 모욕과 직원들의 태도에 대해 담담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정말 죄송합니다. 전화 너머 목소리에 당황스러움이 묻어났어요. 마치 큰일이 생긴 것처럼 긴장하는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아니에요. 당신이 사과할 일은 아니죠. 다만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서 연락드렸습니다. 할머니의 말투는 여전히 온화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오랜 세월 쌓인 지혜와 경험이 담겨 있었어요. 즉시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정말 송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이만 끊겠습니다. 할머니는 조용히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그리고 잠시 창밖을 바라보시며 무언가 깊은 생각에 잠기셨어요. 내일이면 모든 것이 달라질 거라는 것을 할머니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날 밤 할머니는 평소보다 일찍 잠자리에 드셨습니다. 하지만 잠이 쉽게 오지 않으셨어요. 오늘의 일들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내일 은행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날 아침 아홉 시 신한은행 강남지점에는 평소와 다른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은행 문이 열리자마자 검은색 정장을 입은 남자들이 줄지어 들어왔거든요. 모두 서른 대 중반으로 보이는 이들의 표정은 심각했습니다. 어? 저분들은 누구시지? 접수 담당 직원이 의아한 표정으로 중얼거렸어요. 평소 이 시간에는 주로 동네 주민들이나 회사원들이 오는데 오늘은 분위기가 확실히 달랐습니다. 맨 앞에 선 남자가 김 과장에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손에는 두꺼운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어요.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태평양 그룹 자금관리팀입니다. 태평양 그룹이요? 김 과장이 깜짝 놀라며 되물었습니다. 태평양 그룹이라면 국내 최대 기업 집단 중 하나였거든요. 그런 곳에서 갑자기 왜 이 지점에 나타난 걸까요? 네, 오늘 중요한 업무가 있어서 왔습니다. 남자의 말투는 정중하지만 어딘가 차가웠어요. 마치 공식적인 업무를 처리하러 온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무슨 업무 말씀이시죠? 김 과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긴장감이 묻어났어요. 큰 기업의 직원들이 갑자기 나타나니 무언가 중요한 일이 생긴 것 같았거든요. 계좌 정리 업무입니다. 여러 개의 계좌를 정리해야 하는데요. 남자가 서류를 펼치며 말했습니다. 그 서류에는 수많은 계좌번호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어요. 김 과장이 그 내용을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 이 계좌들이 모두 네, 전부 해지하거나 이전할 예정입니다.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거든요. 은행 로비의 분위기가 점점 긴장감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어떤 이유로? 김 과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지만 남자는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상부 지시입니다. 그 한마디에 모든 직원들이 얼어붙었어요. 태평양 그룹 같은 거대 기업의 상부 지시라니 이건 분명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평범했던 하루가 갑자기 뒤바뀌기 시작한 거죠. 지점장님께 보고 드려야겠습니다. 김 과장이 급히 지점장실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도 몰랐어요. 이 모든 일이 어제 자신들이 모욕했던 그 할머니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점장실 문이 벌컥 열리며 김 과장이 황급히 뛰어들어왔습니다. 지점장님, 큰일 났습니다. 무슨 일인가? 오 지점장이 놀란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김 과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거든요. 이십 년 넘게 은행 일을 하면서 이런 당황한 모습은 처음 봤습니다. 태평양 그룹에서 사람들이 와서 계좌들을 정리한다고 합니다. 계좌 정리? 갑자기 왜? 오 지점장도 심상치 않음을 느꼈어요. 태평양 그룹은 이 지점의 최대 고객 중 하나였거든요. 만약 그들이 계좌를 옮긴다면 지점 운영에 큰 타격이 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정확한 내용을 파악해봐야겠어. 오 지점장이 서둘러 로비로 나갔습니다. 태평양 그룹 직원들은 이미 업무를 시작하고 있었어요. 그들의 손에 들린 서류를 보는 순간 오 지점장의 다리가 휘청거렸습니다. 사, 사백억? 서류에 적힌 금액을 본 순간 오 지점장이 중얼거렸어요. 태평양 그룹 관련 계좌의 총 잔액이 사백억 원에 달했던 거죠. 이 돈이 한꺼번에 빠져나간다면 지점 운영이 불가능해집니다. 실례합니다만 혹시 어떤 이유로 이런 결정을? 오 지점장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지만 태평양 그룹 직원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회장님의 직접 지시입니다. 회장님이요? 태평양 그룹 박순자 회장의 이름이 나오는 순간 오 지점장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박순자라는 이름이 어딘가 익숙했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들어본 이름일까요? 네, 어제 이 지점에서 불쾌한 일을 겪으셨다고 하더군요. 태평양 그룹 직원의 말에 오 지점장이 갑자기 어제 일이 떠올랐습니다. 김 과장이 어떤 할머니를 쫓아냈다고 했던 그 일 말이에요. 혹시 그 할머니가? 네, 저희 명예회장님이십니다. 그 순간 은행 로비가 쥐 죽은 듯 조용해졌어요. 어제 자신들이 냄새난다며 쫓아낸 그 할머니가 태평양 그룹의 명예회장이었다니. 김 과장의 얼굴이 새파랗게 변했습니다. 이런 일이. 직원들 모두 패닉 상태에 빠졌어요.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달은 거죠. 태평양 그룹의 자금이 빠져나가면 이 지점은 문을 닫아야 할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었습니다. 처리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오늘 중으로 완료될 예정입니다. 사백억이라는 거금이 하루 만에 사라진다는 사실에 모든 직원들이 경악했습니다. 어제의 작은 실수가 이렇게 큰 파장을 불러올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오후 두 시 신한은행 강남지점 앞에 검은색 벤츠 한 대가 조용히 멈춰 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다름 아닌 박순자 할머니였어요. 어제와 똑같은 검소한 차림새였지만 오늘은 뭔가 달라 보였습니다. 할머니 뒤로 정중한 인사를 하는 운전기사의 모습이 보였어요. 회장님, 제가 함께 들어가겠습니다. 아니에요. 혼자 가는 게 좋겠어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여전히 부드러웠지만 그 안에는 확고한 의지가 담겨 있었어요. 은행 문을 여는 순간 모든 직원들의 시선이 할머니에게 집중되었습니다. 어, 어제 그 할머니. 김 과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이제 그는 할머니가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태평양 그룹의 명예회장 박순자 회장님이었거든요. 할머니는 천천히 김 과장 앞으로 걸어가셨어요. 그 모습을 본 김 과장과 다른 직원들이 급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어제는 저희가 정말 실례를 많이 했습니다. 직원들의 사과에도 할머니는 여전히 침착하셨어요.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지 않으시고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사과는 받겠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앞으로예요. 할머니의 말씀에 모든 직원들이 귀를 기울였어요. 이 순간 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큰 실수를 저질렀는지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저도 한때는 남의 집에서 허드렛 일을 하며 살았어요. 할머니의 진솔한 고백에 직원들이 숙연해졌습니다. 태평양 그룹을 일궈낸 박순자 회장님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는 이미 유명했거든요. 맨손으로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지만 저는 제 출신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 경험이 저를 더 겸손하게 만들었죠. 오 지점장이 앞으로 나와 깊이 허리를 숙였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교육을 제대로 시키지 못했습니다. 지점장님, 이건 교육의 문제가 아니에요. 마음의 문제죠. 할머니의 말씀이 은행 로비에 울려 퍼졌어요. 그 순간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했던 자신들의 잘못을 깨달은 거죠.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모든 고객을 존중해주세요. 할머니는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을 남기고 조용히 은행을 나가셨어요. 뒤에 남겨진 직원들은 오랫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가 은행을 떠난 후 신한은행 강남지점은 말 그대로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사백억 원이라는 거대한 자금이 빠져나가면서 지점 운영에 심각한 타격을 입었거든요. 이제 어떻게 하죠? 김 과장이 절망적인 표정으로 중얼거렸어요. 태평양그룹의 자금 인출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신뢰를 잃은 거였거든요. 오 지점장은 급히 본사에 보고했지만 돌아온 답변은 차가웠습니다. 지점 운영 실적이 급격히 악화되었으니 재검토가 필요하다. 본사의 말은 사실상 지점 폐쇄를 의미하는 것이었어요. 하루 만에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모든 직원들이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우리가 그때 좀 더 정중하게 대했더라면. 박 대리가 후회에 찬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는 없는 법이니까요. 며칠 후 은행 앞에는 임시 휴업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에는 완전히 문을 닫게 되었어요. 직원들은 다른 지점으로 발령을 받거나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김 과장은 마지막 날 빈 사무실에서 혼자 앉아 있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바쁘게 돌아가던 이곳이 이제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정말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는 거구나. 그제서야 김 과장은 깨달았어요. 검소한 옷차림의 할머니를 함부로 대했던 자신의 잘못을 말이죠. 박순자 할머니는 단순히 복수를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소중한 교훈을 준 거였어요. 한편 박순자 할머니는 집에서 손자 민준이와 함께 차를 마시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은행 일은 잘 해결되셨어요? 네, 민준아. 이제 사람들이 조금 더 서로를 존중하게 될 거예요. 할머니의 얼굴에는 평온한 미소가 떠 있었어요. 화를 내거나 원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번 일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깨달음을 얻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할머니는 정말 대단하세요. 아니야, 민준아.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부자든 가난하든 젊든 늙든 말이야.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고 모든 사람을 존중하라는 것이죠. 진정한 성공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따뜻한 마음에서 나오는 법이니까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 사람들을 더욱 따뜻하게 대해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실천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 거예요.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